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예민님 있는 줄 몰랐는데.
왜요?
아, 잘못 잘못 초대했다.
<laughs> 그래서 또- 아, 나갈게요, 나갈게요.
<laughs>
<laughs>
아예 안녕하세요.
아, 뭐야!
<laughs>
<laughs> 잡아줘야지.
아, 아직. 나왔네.
아, 진짜.
그럴 줄 몰랐지. <laughs>
뭐예요? 경쟁 가실 거예요?
그렇겠죠?
아니면 한판 손풀기?
뭘로 할까요?
뭐, 는 경쟁에서 풀어야죠. <laughs>
주피터님은 오 분만 기다려달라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요? 한 판 하고 한, 아, 네, 네.
그럼 저 훈련소 갔다 올게요. 훈련소 갔다 올게요.
네,
저도 그럼 아케이드 한 판 하고 올게요.
네,
어? 아, 같이 할 수 있는 게 삼 대 삼 섬멸전?
이게
네.
예, 영웅 건틀릿 같은 경우에 일 등을 해야지 보상을 받는데 중간에 사람들이 다 나가버리더라고요.
네.
일 등 못할 거. 그래서 보상을 못 받는 이슈가 있어요, 지금.
아,
어, 미러전 데스매치도 그럴 것 같고.
아, 섬멸전이나 한 판 할까요? 심심하니까.
예?
네.
하다가 누구 오면 나가, 나가버리죠 뭐.
시잉님 불렀어요.
응, 나갔는데.
시잉님 아마 부계로 올 거예요.
아하. 시행님 오면 오늘 후진 못하는데.
어, 전진, 저 어제 이백 점 떨궜어요.
어.
아니, 왜 나만 큰데 이백 점 떨궜지? 아, 내가 오고 났어서 그렇구나.
<laughs> 슬프다.
<laughs>
<laughs> 연패 점수가 들어갔나 본데. 아, 아니다. 제가 저도 지, 그 예민님 기준으로 하면은 백오십 몇 점 떨어진 것 같은데.
그게 인형님이랑 할 때는 점수가 한 백 점 올랐는데
맞아요.
저도 다시 백 점이 떨어져 있더라고요. <laughs>
자꾸 얘기하면은 예민님 슬퍼하니까.
그래서 제 탓이라는 거죠?
아,
안녕하세요.
아니요, 인형님이 셋이서 할 때는 되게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브리핑이 정확했었는데 예, 예민님 온 뒤부터는 브리핑을 안 했던 것 같아요.
수줍 수줍
잘.
왜죠?
뭐 잘 모르겠어요.
수줍.
<laughs>
뭐, 뭐 하자 했죠? 섬멸전?
어, 이미 한 분 오셔서
콘,
네,
아, 안,
탈락.
네 명은 돼요.
아,
얘는 담소 타임.
아, 게임 탐색기에서 다른 거 해도 상관없어요. 뭐 보니까 아 근데 새로 생긴 저 뭐지? 영웅 건틀릿? 아 저거 진짜 겁나 빡세대요.
어, 뭐야.
그래서 사람들이 중간에 나가버리더라고요.
네, 아 저도 빡쳐가지고 <laughs> 아까 몇 번 나가긴 했는데
예,
어? 그 중에 한 명이
뭐 저도 나가긴 했죠.
<laughs> 나가면은 다시 뭐- 다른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?
예, 안 들어와요.
안 들어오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점점 없어지는 거구나.
응.
근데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그래도 되게 스릴 넘치던데.
예.
<laughs>
그,
어, 어떻게 해서든 킬 따라하려고 하는데.
그 나가는 것만 해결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 어, 근데 이건 뭐지?
이거 바티스타.
수수께끼 영웅인가?
네, 맞아요.
네, 이거 난장판 뭐 그거 같은데요?
수수께끼, 수수께끼.
끼구나. 아 그러면 본계로 올걸.
근데 금방 경쟁 갈 거예요.
아 그래요? 아 그럼 상관없.
아,
아, 할 줄을 모르니.
어.
파라가 왕인데.
바티, 바티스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.
아니, 이거, 저 지금 그 방, 그 송출하는 거, 그 테스트하고 있거든요?
어떻게 하지?
근데 이게 프레임 딸려서 못, 하, 못 해먹겠는데? 뭐야, 말소리도 안 들리는데?
간다! 포탑 열일해라! 뭐야, 저기 브리기테가 두 명인데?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어 그러게요.
나이스. 예.
예, 기다.
아, 못해 먹겠네.
먹고 있는데? 어, 예, 햄찌다. <laughs>
어이씨, 죽었다.
갑니다. 햄찌 갑니다.
다리야, 다리 한 방인데, 다리 한 방인데.
아! 진짜 개핀데! 저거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아, 아나한테 필 받았겠다.
어, 파라한테 한 방에 죽었네.
와, 이거 뭐. <laughs> 미쳤네.
자,
쟤네 심지어 또 육 인 큐예요. 아, 이번엔 정크랫이네.
어, 나도 정크랫인데?
나이스.
아, 안 돼!
예, 바스다. 아이고, 죽어버렸다. 아, 수수께끼는 수비한테 너무 유리한 것 같아요.
아, 이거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, 이거? 어, 예, 한 명 또 잡았다. 오, 파라 잡았다.
오,
오케이. 파라 잡는 정크랫.
오, 부활?
폭탄 간다. 어이구. 아이고. 죄송. 어, 젠야타다.
열받네. 아, 나 윈스턴 못해. 아, 오케이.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사람들은 도대체.
아, 밥인데, 아, 밥인데.
예, 제 킬딜금이에요. 분발하셈.
와, 어렵다.
<laughs> 어렵네요. 나왔다, 나왔다. 리퍼 나왔다.
어, 어, 어. 아! 좀 가라! 아.
어,
어. 뚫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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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었어.
비볐다!
비빌 수 있어요, 비빌 수 있어요. 제가 막고 있어요.
비볐어요, 비볐어요.
네. 제가 다 막고 있어요. <laughs> 리퍼로 막고 있어요. 수면샷 빠지고.
이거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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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됐다.
어?
어, 밟아야 돼.
비벼야 되는데.
지지.
까비.
누구 더 오실 분 있어요?
인형님.
히를턴 인형님, 예. 지금 훈련장에 있어요.
요? 아니요, 맞나?
네, 경찰.
어? 누구 가셨어요?
멋있네요.
그노시스님 가셨나?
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티비에 엄청나게 재밌는 게 있나봐요. 티비 보러 갔어요.
대한 외국인 그거 보러 가셨나?
<laughs>
음.
<laughs>
이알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삼삼해요? 삼삼 안 해도 될 것 같... 잘 모르, 잘, 잘 못하는데.
후. 둘둘둘 해볼까요? 첫 판이니까.
그럼 다시 가야 돼요.
일, 이, 삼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아, 써, 아, 나가셨구나. 네, 네, 네네. 일, 이, 삼. 제가 그럼
일이삼, 일이삼.
오셈.
다리, 다리야.
나 스킨 샀을까 이거 해야 됨.
어딨어요? 다 보여줘요. <laughs> 오,
아, 브리기테 스킨 진짜 잘 나왔다. 사야겠다. 라인, 루시오, 라자, 한조 있어요.
아싸 밟았다.
오, 나이스.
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한번 밀게요.
네.
어! 뒤에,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같이
뒤에 위도우 있다.
어!
뒤에 위도우 있어요?
밉니다.
조심, 조심.
오케이.
라인 뺐어요. 살려고. 뺄게요.
어, 와, 이거 머리 위에.
네.
한조 위에 있네.
더 뺄게요.
위도도 위에 있구나.
오른쪽 이 층에 위도.
오,
우리, 우리 힐 밴.
오른쪽 이 층에 위도.
아,
벽에 붙어서 해야 돼요. 오른쪽 벽에.
오른쪽 벽에서, 그쵸?
네. 오른쪽 벽에 붙어야 돼요.
윈스턴 왔어요?
위도 있어서 오른쪽 벽에 붙어야 돼.
아이고.
반대로 붙네. <laughs>
아야, 아, 한조.
이런 이런 이런. 위도 안 보이는 방향으로 가서 싸워야 돼요.
뺐다가 다시 가시죠.
이거 빨리 뺏어야 되는데. 네, 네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
괜찮아요.
한번 비빌 수는 없겠죠?
아.
어, 위도가 잘 쏘네.
네네네네, 뺐다가.
뭐야, 얘는.
안 되겠다.
뺄게요, 뺄게요, 뺄게요.
쭉, 쭉.
라인 뽕이에요.
에.
무서워, 어떡해. 살려줘, 원숭이님, 살려주셈.
어,
허허허허허.
와, 진짜.
허허허허허허허.
기다렸다가, regroup, regroup.
Regroup, regroup.
기다렸다가.
네.
육 인 큐라 빡게만 하면 탈탈 털림.
방벽 막을게요. 방벽 모을게요. 방벽 모을게요.
네.
다 왔어요.
가시면 안 돼요. 오케이, 지금 갈게요.
그리고 위도 오른쪽 위도.
정면 위도우.
위도
위도 정면.
이석, 이석, 이석 키고 가요, 이석 키고.
자리야 뒤에 위도.
자리야부터, 자리야부터.
저런 건가?
아씨, 위도우 뒤에.
얘, 얘 뭐야?
뒤에 위도우.
위도 뒤에 있어요.
와.
울배 쪽, 울배 쪽에 위도.
와, 뭔 일이야.
아, 이거 위도가
또 쟤 안 가?
아, 위도우가 빡세다.
너무 케어가 안 되네. 네.
위도우 핵은 핵이에요?
아니, 위도
저거
잘 쏴.
프리 딜이에요 계속.
자리야가 일부러 유... 너무 않는데?
위도우 큐
<laughs>
와, 저격 치명타가 사십육 퍼센트네. 한조 반피.
야, 이거 위도 뭔가 느낌 안 좋은데?
제가 마킹할게요.
예, 예.
제가 마킹할게요.
머리만 머리
위도우부터, 위도우 컷, 위도우 컷. 좀 전진할게요, 전진할게요.
어
머리만 맞추네?
라인 궁 있어요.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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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. 그만.
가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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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백. 어, 저쪽 이제 리, 리스폰 될 거라 무서워요.
자탄 들어왔어요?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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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뺄게요.
힐러분들 그냥 아예 뒤에 계세요, 아예 뒤에.
이거 위도 느낌이 안 좋아요?
저 망치도 오거든요? 더 뒤로 뺄게요. 저 방벽도 없어요.
네.
더 뒤로 뺄게요. 오케이, 여기서.
꽁스님. 아! 아! 씨.
뒤에 위도 뒤 위도 뒤.
아이고, 겹쳤다.
나이스 비트.
아 이거 씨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열받아.
아이고, 죽었네.
라인 딸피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와 이걸
때려 때려 때려.
라인 개피에요.
어, 이거 우리가 유리했는데.
자리 개피, 자리 개피.
아, 위도 필인데, 까비. 이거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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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라인 뒤로, 살아요.
뺄게요.
뒤로 빼 살아요.
위도우 궁.
아, 라인 개피한데.
와우.
와 얘들 아니
기다렸다가. 다 왔죠? 아이고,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위안이 잘하네.
장난 아니다.
초월 키고 비비죠?
예.
오른쪽에서 위도우 소리 나요.
응 위도 자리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위도.
라인이 back, back, back. 너무 나갔어요.
네, 이것만 잡고요.
나이스. 이거 이긴 싸움.
그다음에 들어갈게요.
네.
아, 뭐야?
이거 저 덮쳐야 돼요, 이거 확실하게.
응.
아이디도 하필 만호야. 아이고. 여기서 막을게요.
위도 나왔어요.
네, 여기서 막을게요. 자리야. 자탄 아직 안 빠졌죠, 저기? 아, 자탄이, 아, 방벽인데 녹는다.
네.
지금 더, 지금 먼저 더.
망, 한조 뽕, 한조 뽕.
아.
안녕. 아 이거 씨.
라인 킬 너무 자꾸 대박 난다.
나이스.
이거 아예 지금 죽으면 안 돼요. 쭉 뺐다가.
네.
라인만 살아요. 라인 살았다.
라인 너무 무서워.
저, 저 뺄게요.
지금, 지금 나가요.
돌진할게요.
와.
네. 공 먹었어.
라인.
먹었어요, 먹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아씨, 왼쪽에. 한조,
라인 죽어요. 라인, 라인 죽어요. 아이고.
와, 한조 미쳤어.
한조도 잘 쏘네.
아,
네, 저 둘 다 잘, 잘 쏘네. 나머지는 멍청한데 저 둘이 다 하네요.
점수 영 대 삼.
위도 머리만 쏘는데요?
와, 아니 근데 계속 어떻게 한 방씩 계속 내지?
한 번도 저 쐈을 때 빗나간 적이 없어요. 일단은 머리 쏘는데.
치명타가 삼십육 퍼센트 말이 되나 저게? 사십 저거 인간적으로 <laughs> 저 좀 에반데? 혹시 killcam 보셨어요?
그러니까 핵는
이렇게 하면서 딱히 이상한 건 못 봤어요.
아 그래, 핵이라고 했으니까 신고해야겠다 일단. 부정행위.
삼 삼으로 밀죠 뭐. 딜러 싸움 어차피 안 되니까.
네, 이거 예, 괜히 어설프게 돌진했다가는 저희가 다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일단 밀어보시죠.
네?
어차피 삼 분이면
어떻게든 밀어지겠죠?
나, 예, 나쁜 시간도 아니어서.
목처 사여도 저렇게 잘 쏘진 않는데.
알겠어요. 저, 저, 사, 삼, 이,
아, 요즘 육 인 큐만 만나면은 다 이런 애들이 나오지.
자리야 있어요. 아나.
위도
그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 위도우요.
오른쪽에, 오른쪽에 위도.
좋아.
도망도 겁나 잘 가지.
위도 필인데 까비.
빼, 뺄게요. 정면으로 갈게요. 우리 한조 뒤에.
어, 뭐, 뒤에 한조.
디바 케어 좀.
라인 부좋아.
한조 뒤에, 한조 뒤에.
뒤에 어디요?
우리 쪽
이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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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,
아, 한쪽
울배 쪽.
왼쪽 이 층.
필.
와, 도망갔어.
아, 확인.
컷.
오케이, 나이스. 괜찮아요.
완전, 저기, 위도우도 울배 쪽에 있어요.
위도 뒤에, 위도 뒤에 있어요. 위도 필.
와.
앞으로 와요, 앞으로, 앞으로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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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그냥 앞으로, 앞으로 오세요, 여기.
우리 브리기트 없는데 일단 밀어, 밀어볼게요.
에, 안 보이는 각으로 그냥 와요, 그냥.
위도 짤. 위도 짤.
자리야 부좋아.
오케이. 라인, 라인.
라인 부좋아, 오케이.
나이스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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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아, 라인 볼게요, 라인 볼게요, 라인 볼게요.
자리 괜찮어요.
어, 저, 저 라인, 라인 케어 좀. 막았어요. 라인 개피.
어, 뭐야?
나이스.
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. 오른쪽 한 조.
정면에 위도.
방패 좀만 내릴게요.
밀 수 있겠다. 라인님 궁 채워서 망치 한 번만.
예, 예. 좀만 채울게요.
루시 궁 있어요.
망치 있어요, 망치 있어요. 아, 이거, 이거 막.
위도 뒤에 있는 것 같아.
까비.
위도 왼쪽 뒤로.
와, 뒤에 있어, 뒤에.
아이고.
아이고.
지금
빠졌다 다시 가야 돼요. 궁 아끼고.
깨고는 아닌 것 같은데.
위도 자꾸 돌기만 하네. 제가 위도 한번 볼게요.
끝나보죠 뭐.
어, 예, 위도 또 오른쪽 있어요.
네. 뭐야, 왜 이렇게 끊겨?
라인 부좋아. 어, 머리 위도.
와, 이걸 보나?
이 층에 위도, 이 층에. 오른쪽 이 층.
팀 위도 조심. 라인 부좋아. 머리에 디바
위도 뒤에, 위도 뒤에.
이 층에 있어.
방벽 좀만 채울게요. 왼쪽으로 빠질게요.
네. 이거 자탄 나왔어요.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라인 데리고 와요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어, 뭐야. 이게 죽네?
밀게요. 정면, 정면에 다 있어요.
그 울베, 울베 쪽 골목길에 위도 있어요.
위도 어디 있지? 일단 저 화물, 화물 붙었어요, 저.
오케이, 우리 그냥 화물
디바 디바 보고 있어요. 디바 보고 있어요. 부좋아 걸어놨어.
개피인데. 구십 핵 개피.
하나 부좋아. 와, 진짜 맞네.
오케이, 저, 저 라인, 라인이랑 나왔거든요?
어, 마치 저거 이거 잡을, 잡을 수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다, 나, 다 나왔어요, 다 나왔어요.
있을 것 같은데. 한, 한, 한조.
아, 나왔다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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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아,
예.
또 빠짐, 또 빠지고 리퍼.
아이고.
모았어요, 모았어요.
코.
우리 힐러 없어, 힐러 못 가.
라인, 라인, 피가 없어서.
이거 지금 뒤에
갈렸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갈림.
뺄게요, 그냥.
빼세요, 빼세요.
네, 빼세요, 빼세요.
자리야 부좋아.
리퍼, 리퍼.
아, 이 시간 저걸 방벽을 주니.
아이고.
뭐야?
와, 큰일 났다.
위도우는, 위도우는 빠졌네요.
위도, 위도 빠지고 리퍼.
한조 힘 있어 짜증나 죽겠네.
리퍼.
용.
아,
고고. 한조 정면.
리퍼 뒤에, 리퍼 뒤에.
리퍼 위로 올라왔어요, 이 층에, 이 층에.
뒤.
확인.
그래, 앞으로 갈게요, 일단. 한조는 계단 쪽에 있어요.
어, 저 탱커 두 분에 계시면 여기.
어?
어?
어, 오케이.
뭐지? 자리야 얘도 뭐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와, 이 새끼 에임이.
자리야 뒤에.
리퍼 혼자 못 이겨요. 디바가.
오, 뭐야?
아유, 왜 더?
어, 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방벽 없어요. 저 방벽 없어요. 좀 빼야 돼요.
안 돼.
리퍼, 리퍼 빠짐 그거.
리퍼 캡.
아하, 아하, 아하.
아씨.
아, 뺐다가 다시, 뺐다가 다시.
네. 자리야가 안 되겠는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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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딴 걸로 바꿔야 되나? 리퍼 프리 딜 나오지 않게 브리핑 나오면 바로 봐줘야 돼요.
네.
어, 뭐야?
나이스.
나이스.
막았어요, 막았어요.
막았어, 막았어요.
리퍼 뒤에 볼게요, 제가.
뒤에 리퍼.
네.
저, 저, 저 밀게요, 밀게요. 저 망치 있어요. 다 눕혔어요, 다 눕혔어요.
오케이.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뒤에 리퍼, 뒤 리퍼, 뒤 리퍼.
너무 멀어.
리퍼 개피.
리퍼 필.
오케이, 아, 괜찮아요. 루시오라도 잡았어요. 어, 리퍼 뻥, 리퍼 뻥.
부조, 부조.
와, 나이스, 죽었다.
달피.
라인 케어 좀, 라인 케어 좀.
궁조심, 궁조심.
와, 죽었어.
앞에 누구야?
방벽 좀만 더 채울게요.
뒤 뒷걸음 치면 안 돼.
아이고.
와! 와.
아, 까비.
아, 늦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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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딜.
아, 이거 밀 수 있었는데.
에.
너무.
아쉬워라.
뒤로 뺄게요, 그냥. 여섯 명 남은 거 할게요.
오케이, 리퍼 또 정면 왼쪽에 있어요. 여기 바로 왼쪽, 다리 왼쪽에. 리퍼 궁 올 때 됐거든요?
네, 제가 볼게요. 리퍼도 안 보여요.
자탄 나왔, 저 자탄 나왔어요.
리퍼 뒤에 있을 거예요. 예.
자탄 쓸게요. 자탄.
네.
다 모았어요.
리퍼 뒤에, 리퍼 뒤에,
아.
아, 썼는데.
리퍼 뒤에.
오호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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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.
안아볼게요.
앞으로 쭉 밀어야 돼요, 밀어야 돼요.
아나, 아나 컷. 화물 밀게요.
아, 자살했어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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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밀었다.
나머지 약간 오버시죠?
라인 잡을게요.
라인 부조화.
아, 이거 뭐야.
아깝다.
용, 용, 용. 어라?
와,
와, 한조 진짜 잘 쏜다.
리퍼 D.
리퍼 뒤. 그 망치 안 쓸게요. 라인 개, 리퍼 개피, 리퍼 개피.
리퍼 완피, 리퍼 완피. 아유.
리퍼 뽕이에요.
뽕리퍼.
궁 나와요.
와, 씨. 리퍼.
뒤로 빼시죠. 망치 있어요.
<clears throat> 오른쪽 자리야.
자리 하나.
어, 라인, 라인.
어, 자리 오바시, 자리 오바신다.
아, 자리야, 자리야, 오른쪽. 아, 아 자살하셨다.
자리 자살. 버리고 가죠.
와, 한조 이거.
자탄 안 했네, 일단.
자살 안 했는데?
쟤 왜 안 죽지?
자탄 안 했어. 그냥 가요, 가요.
리퍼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은데?
그냥 가요, 그냥.
자, 계속 갈게요.
그냥 가요, 그냥.
머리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순간이동했어.
아, 리퍼인데?
어라?
뭐야.
아이씨, 그니까,
디리퍼, 디리퍼. 이거 시프트 없어요.
뺐어요.
아.
아싸. 밀었지롱.
아이고.
아, 이거 좀 잡혔네.
한조 완피. 한조 필. 리퍼 필.
아이고, 살아. 잘해보자.
지금 밀죠 이제 이 상태에서.
올릴게요.
한조 자력 공이면 끝임.
방금 한 자리가 그럼 끝, 끝나 나왔잖아요.
리퍼 앞에. 리퍼 앞에 있어요.
리퍼 오른쪽 방?
방벽 없어요? 방벽 좀만 줄게요.
안 돼!
뒤에 다
아이고.
리퍼 나이스.
묶였어요.
나이스.
자리야부터 잡아요. 자리야부터, 자리야부터.
방벽 없어요. 리퍼 뽕이에요.
다 막았, 다 막았어.
우와, 한조공이다.
리퍼 리퍼 리퍼
빼댕.
케어, 케어, 했어, 케어 했어.
방벽 없어요. 깨졌다.
자리야.
아이고. 아쉽다.
아, 한조, 한조 뒤에. 한조 뒤에.
아, 안 되네.
와, 하조 끝까지 안 된다, 진짜.
비벼!
아. <laughs>